네, 안녕하세요. 노는 삼촌입니다. 예, 4일째 트레킹하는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지금 저희가 데우날리에 있거든요. 데우날리에서 MBC 그리고 ABC로 가는 날이에요. MBC에서 점심 먹고 오늘 고도 900m 정도 올라가는 날입니다. 좀 많이 빡셀 것 같아요. 한 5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 것 같고요. 야, 어저께 구름 때문에 여기 풍경을 못 봤는데, 와, 야, 진짜 멋있네. 아침밥 먹고 해가지고 한 30분 정도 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지금은 8시 20분 정도 됐고요. 한 10분 정도 나왔을 <laughs> 한 10분 정도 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와, yeah, so beautiful. Yeah.
Hello.
Hello. <laughs> 와, 지금 1시간 정도 걸었어요. 지금 88m, 100m 정도 안 되게 올라왔네. 아, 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오케이, yeah. Thank you. 아우, 레몬. Hello. 와, 저기 스틱이 다 들어가. 눈이 엄청 깊어요. 저기 안 깊은 것 같은데. 오늘이 날씨가 진짜 좋네. 미쳤다. 이야. 와. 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리아예요.
트레킹 좋아하세요?
트레킹 안 좋아해요. 지금 출발한 지는 이제 3시간 가까이 돼가는 것 같고요. 맞나? 8시 반에 출발했으니까 9시, 10시, 11. 지금 고도 380m 정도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한 150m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아요.
Hey.
We are near the MBC.
Yeah. Yeah, sorry.
10 minutes more.
10 minutes? 와. Yeah. 아, 안녕하세요. 후. 야, 죽을 뻔했네.
छौँ हामी।
야, 지금 MBC에서 밥 먹고 봤는데 여기에 다들 사진 붙이네요. 와. 오, good. 오. <laughs>
어허이.
Good.
कसको?
야, 저 위에 사진 붙였습니다. <laughs> 야, 올라올 때까지는 엄청 맑았는데 지금 한치 앞이 안 보여요. 괜찮은 건가? 이제 2시간? 2시간 정도만 더 올라가면, 예, ABC 도착입니다. 아, 아주 좋아요. 그러면 이제 열심히 걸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싱! 네, 지금은 1시 반이고요. 30분 동안 쉬지 않고 걸어왔습니다. 지금 고도 오늘 630m 올라왔고 오늘 총 900m 올라가야 되니까 얼마 남진 않았어요. 근데 너무 추워서 입이 언다. 네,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조심해야 돼. 와, 야, 죽겠습니다. 진짜. 이제 앞으로 1시간만 더 가면 된대요. 구름이 너무 많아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거기다가 눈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와, 이 눈까지 내릴 일이야?
야, 눈세상인데 눈세상이야. 지금 865m 올라왔어요. 아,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된다라고 하네요. 한 20분만 가면 됩니다. 여기서 사탕 하나 먹고 힘내서 걸어가 볼게요. 이제 좀만 가면 됩니다. 가보자고. Why? <laughs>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와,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 नमस्ते. 어, cute. 드디어 오긴 왔네요. 여기를 오긴 왔어. 여기서 이제 한 5분? 10분? 10 minute? 5 minute? 그냥 한 5분만 걸어가면 되는데 앞이 안 보여요. <laughs> 숙소 가서 빠르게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발이 젖어서 발에 감각이 없어요.
Korean noodle soup waiting for you.
드디어 롯지에 왔습니다. 후! 하... 눈을 걸어가지고 신발 끝은 다 젖어서 지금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감각이 없어지려고 해. 아리고. 빨리 숙소 가서 옷을 갈아입어야겠어요. 야, 진짜 파라다이스다 여기가. 여기가 파라다이스요. Good. 아, 여기 왔는데 이제 롯지에 자리가 없다고 하네요. 다른 롯지로 갑니다. 일로 간다고? <laughs> Do you build the snowman? Okay, bye. 방이 없나 봐요. No room full. Only share room. Yeah, okay. 와, 롯지에서 조금 자고 나왔습니다. 아, 너무 추운데. 전기도 안 들어오고. 와, 지금 밖은 계속 눈이 내려요. <laughs> 장난 아니야. 와, 미쳤네. 이야. 지금은 5시 반 정도 됐고요. 걸어서 여기 도착한 게 3시 정도 된 것 같아요. 다행히 고산병 증상은 없어서 괜찮은 것 같고요. 아, 네. 우선은 조금 쉬었다가 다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